초등부 여러분 샬롬! 친구들 두 손 딱 들고 한 번 더 샬롬! 좋아요. 오늘도 친구들에게 하나님 말씀 전해주러 온 지원 전도사님이에요. 와! 친구들 칭찬받는 거 좋아하나요? 네, 이 세상 누구도 뭐 외국인이든 아니든 다 칭찬받는 것을 좋아해요. 그러면 어떤 칭찬을 받을 때 기분이 좋나요? 어, 너 참 씩씩하구나. 너 예배 정말 잘 드리는구나. 너 눈이 반짝반짝 빛이 나는구나. 웃는 게 참 예쁘다. 이런 말들을 들으면 우리는 기쁘고 행복해요. 그런데 친구들, 이런 말을 들으면 어떨 것 같나요? 너 참 선하구나. 어떤 기분이 들 것 같아요? 전도사님이 이 말을 들으면 엄청 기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선하심이란 거는 하나님이 갖고 계신 성품이기 때문이에요. 이 말을 들었다는 것은 내가 이 하나님처럼 완전한 선함을 갖고 있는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은 자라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전도사님은 너무너무 기쁠 것 같아요. 오늘 우리가 닮아가야 할 선하신 하나님, 우리의 선하신 하나님을 한번 만나볼 거예요. 자, 선하신 하나님을 닮고 싶은 친구들은 허리도 쫙 펴고 어깨도 펴고 귀도 쫑긋 세우고 눈도 힘을 빡 주고, 그렇죠. 그렇게 한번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하신 하나님을 만난 성품 여행 다 같이 갈 준비 됐나요? 네. 초등부 여러분 함께 가봐요. 아, 친구들, 친구들이 크게 해줘야지. 자, 초등부 여러분 함께 가봐요. 아, 아니 같이 해주세요, 선생님들. 같이 해볼게. 선, 친, 초등부 여러분 함께 가봐요. 와! 자, 참고로 친구들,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은 다 같은 분이에요. 이 같은 분이라는 것을 알고서 우리 한번 말씀을 보도록 할게요. 자, 친구들, 이게 무슨 소리죠? 매. 어, 이게 무슨 소리지? 매. 어떤 동물 소리가 들려요. 무슨 동물일까요? <laughs> 조금 이상했는데, 자, 이 소리의 주인공은 아까 친구들이 말한 것처럼 양이에요. 우리 사랑스러운 양들아! 매! 자, 양을 돌보는 목자는 양들을 너무 사랑해요. 오늘은 저기 푸른 풀밭으로 가보자. 시원한 시냇가가 있는 곳으로 가보자. 자, 목자는 양들을 아주 잘 보살펴요. 그래서 양들을 푸른 풀밭으로, 시원한 물이 있는 시냇가로 인도해요. 자, 양들이 배가 고플 때 풀을 뜯어먹고 또 목이 마를 때 물을 마시게 하기 위함이겠죠. 목자는 양들의 이름도 알고, 어, 지혜, 지명이, 사랑이, 아영이 이런 식으로 다 알듯이 목자는 양들의 이름도 알고 특징도 알고 뭐를 필요로 하는지 다 알아요. 그리고 그런 목자를 양들도 알아요. 그래서 목자가 가는 곳 뒤로 양들도 쫄쫄쫄쫄 따라다녀요.
언제나 목자와 함께라면 이 양들은 안전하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양들이 아주 잘 쉬고 있었어요. 그때 아주 무서운 늑대가 나타났어요. 다 너를 잡아먹을 테다! 이렇게. 자, 이 양들이 너무 무서워서 도망을 쳤겠죠. 매, 살려주세요! 무서워요! 자, 이때 양들을 사랑하는 목자면 어떻게 반응을 할까요? 나도 늑대 무섭단 말이야. 너네가 늑대 좀 무찔러줘. 나 늑대 무서워. 이러면서 양들을 버리고 막 도망갈까요? 아니면 번개처럼 싹 나타나가지고 이 내가 무찔러줄게! 이렇게 멋있게 할까요? 자, 다음 화면을 볼게요. 자, 양들의 울음소리를 듣고 목자가 나타났어요. 내 사랑스러운 양들을 해치지 마! 이 목자가 지팡이로 늑대와 싸워요. 자신의 목숨이 위험하고 아무리 피가 나고 다쳐도 끝까지 이 늑대와 싸워서 양들을 지켜요. 이렇게 양들을 위해 목숨까지 버리는 목자는 선한 목자예요. 친구들 따라해 볼게요. 선한 목자. 선한 목자. 만약에 이 목자가 돈을 받고 아, 오늘 하루 돈 받고 일해주는 목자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돈을 받고 일하는 목자라면 늑대가 나타났을 때 굳이 자신의 목숨을 바치면서까지 이렇게 양들을 지킬 필요가 없죠. 바로 도망을 쳤을 거예요. 그러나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해 목숨도 버린답니다. 정말 이 말씀 그대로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어요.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위해서 목숨까지 버리신 예수님은 선한 목자 되시는 분이세요. 그리고 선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분이에요. 친구들, 계속 선하심, 선하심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선함이란 것은요, 착하고 좋은 마음, 모든 것에 악한 것이 없고 착하고 좋은 이런 마음을 뜻하는 거예요. 자, 선한 목자 하나님은 우리를 언제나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향한 계획하심과 의도하심과 행하심, 그 모든 것이 다 선해요. 그러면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우리 예수님이 선한 목자이심을 믿나요? 전도사님이 이렇게 질문하면 친구들은 아멘 하면 되는 거예요. 한 번 더 물어볼게요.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이 선한 목자이심을 믿나요? 네, 좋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예수님을 선한 목자가 아니라 악한 목자, 그리고 돈 받고 잠깐 일하는 그런 삯꾼 목자로 생각한다면 우리가 그분을 믿고 따를 수 있을까요?
그리고 우리의 삶에서 매일 그분을 의지하고 힘들고 어렵고 두려울 때 그분이 나의 피난처야 라는 생각을 갖고 살아갈 수 있을까요? 아니죠. 선한 목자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알 수 있듯이 우리를 살리기 위해 목숨까지 내어주신 예수님은 선한 목자이시구나. 우리 선하신 예수님을 믿고 따라가는 친구들 되기를 바래요. 알겠죠? 자, 우리에게 가장 좋은 선한 목자는 누구시라고요, 친구들? 예수님. 다시 한 번 더. 우리에게 가장 좋은 선한 목자 되시는 분은 누구시라고요? 예수님. 우리는 예수님의 양들이에요. 매일매일 하루를 시작할 때, 그리고 순간순간 하루를 보내면서 이 선하신 하나님과 예수님을 떠올리며 감사로 지내길 바래요. 그러면 이 선하신 하나님을 딱 믿는다면, 아, 선하신 하나님이 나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셔. 선하신 하나님이 내 편이니까 나는 언제나 든든하고 행복해 라는 생각을 갖고 살아갈 수 있겠죠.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평안함과 자유함을 잃지 않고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선하신 하나님은 모든 계획, 의도, 행하심이 다 선하다고 했어요. 자, 우리도 이 선하신 하나님의 디엔에이가 있는 하나님의 자녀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선하신 하나님을 닮아야겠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도 노력해야 돼요. 내 말과 행동과 생각과 계획과 모든 것이 선하신 하나님을 닮았는지 선한지 아닌지 생각해 봐야 돼요. 내 마음에 이런 생각과 행동들이 거짓말을 하고 있진 않은지, 남을 속이고 있진 않은지, 남에게 상처를 주고 있진 않은지 항상 체크를 하며 살아가야 해요. 전도사님도 이 선하신 하나님을 완전히 닮아가고 싶어요. 우리 친구들도 꼭 완전히 닮아가고 싶다는 이 마음을 가지고 나는 선하신 하나님을 닮아서 늘 선하게 생각하고 행동할래 라는 마음을 갖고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마무리 지으면서 빠르게 정리 한번 해줄게요. 선함이란 착하고 좋은 마음을 말해요. 선한 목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항상 좋은 것을 주신다는 것을 우린 기억해야 돼요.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 우리도 노력해야 되는데 우리의 생각, 말과 행동 모든 의도가 하나님 선하심을 닮았는지 선한지 아닌지 체크를 해봐야 돼요. 그렇게 하면은 우리 속에 계시는 성령님이 도와주셔서 선하신 하나님을 닮으며 삶아, 다, 닮아가며 살아갈 수 있답니다. 자, 이제 우리 성품 구호 다섯 개를 외치고 끝내보도록 할게요. 자, 손가락 딱 다섯 개 펴보세요. 이제 우리 믿음으로 선포해보는 거예요. 전도사님 따라해 주세요. 엄지손가락 접으면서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세요. 하나님은 나를 선하게 하세요.
나는 선한 말과 행동을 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내가 선하도록 지켜주세요. 선하도록 지켜주세요. 나는 선하신 하나님을 닮아가는 자녀예요. 친구들 좋습니다. 우리가 입으로 선포한 이 말씀을 꼭 기억하고 선하신 하나님을 닮아 선함의 열매를 주렁주렁 맺혀가는 우리 초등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